오늘 해볼 게임 The Game of Sisyphus.
오케이. 새 게임 시작. 어떻게 굴리는지 안 알려주나? 조작 가이드 열기. 아, 이동, 굴리기, 줌, 오른쪽으로 굴리기. 아, 달리기, 점프. 음. 오케이, 오케이. 음, 오케이, 좋았어. 쉽네. 아, 이렇게 조절하라고. 아. <laughs> 이거 맞아? 안 돼! 안 돼! 가지마! 아, 레전드네. 야, 가지 마봐! 가지마. 가지 마봐. 레전드네. 오! 오! 잠깐만. 왼쪽으로 굴리면? 이렇게 가는 건가? 이게 오른쪽으로 굴리는 거고. 조작을 좀 익숙해져 보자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! 달리기를 한 번 누르면 계속 달리고 다시 누르면 걸어가는구나. 오케이, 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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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야! 야, 다시 잠깐만! 야, 뛰어봐! <laughs> 안 돼! 내 돌! 안 돼! 어디까지 가! 안 돼! 아! 개빡치네. 어디까지 가! 아이씨. <laughs> 아! 아니, 너는 어디 안 멈추니? 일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이것도 밀 수 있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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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, 아, 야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어, 아씨. 어, 어, 안 돼! 안 돼! 야, 안 돼! 잠깐만! <laughs> 안 돼! 가지 마! 안 돼! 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어, 와, 씨. 여기서, 여기서 걸쳐줘서 다행이다. 자, 나도 나니 컨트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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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안 돼! 야! 글로 가지 마! 가지 마! 안 돼! 잠깐만, 야, 밀지 마! 아, 안 가지마. <laughs> 아, 가지마. <laughs> 내 돌, 내 돌. 아니야. 나, 나 열심히 했어. 나노 단위 컨트롤을 했다니.
A few moments later.
한 번만 살려줘봐. 한 번만 살려줘봐. 한 번만 살려줘봐. 그렇지. Nice? 어, nice? Nice! Nice! 어, 어, 어. 와, 와, 너무 다행이다. 너무 다행이다. 와, 너무 다행이다. Nice. 이거 스테이지 성공. 야, 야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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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야, 됐다, <laughs> 아, 야, 됐다, 야, 됐다, 야, 됐다. 조심해야 될 듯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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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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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이 미, 아이, 밥 멍충아! 안 돼, 제발! 아, 야, 그걸 넘어가? 야, 그걸 넘어가냐고! 이 자식아! 아니, 내가 좋게 좋게 가자고 얘기를 하잖아. 내가, 어? 얼마나 모르고 달래주니? 얼마나 더 널 달래줘야 하는 거니? 어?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내 말에 좀 응답을 해주지 않겠니? 내가 너를 얼마나 섬세하게 컨트롤하는지 넌 모를 거야.
Many hours later.
도전 미션? 잠깐만. 됐다. 두 번째 clear. 빡집중 간다. 세 시간, 세 시간 안에. 세 시간 안에. 초집중 간다. 돌조가, 우리 이거 꼭 해서 저거 받자. 내가 그럼 예쁜, 예쁜 모자 사줄게. <laughs> 내가 예쁜 모자 사줄게. <laughs> 내가 예쁜 모자 사서 머리 씌워줄 테니까 한 번만, 한 번만 가보자. 내가, 내가 진짜 예쁜 반짝이 모자 사줄 테니까 한 번만 가보자.
너무 좋잖아. 너무 좋잖아. 너 지금 하는 거 봐봐. 너, 너 여기까지 처음 와보잖아. 그치? 이게 너야. 이게 너의 잠재된 능력이라니까? 어, 이게 너야. 이게 너였어. 근데 어떡하지? <laughs> 근데 어떡하지? <laughs> 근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<laughs> 너 한 번 더 할 수 있냐? 야, 고지야 코앞인데 너 한 번 더 할 수 있냐? 나 진짜 오백 개가 너무 갖고 싶은데 너 한 번만, 한 번만 할 수 있냐? 내가 준내 비벼볼게. 너 한 번, 한 번만, 한 번만 해볼 수 있냐? 너 한 번만 해볼 수 있지? 너 한 번 했잖아, 그치? 처음에 어려운 거지 두 번 할 수 있잖아, 그치? 가는 거야? 알지? 해보는 거야? 너 할 수 있지? 나 널 믿어. 난 널 믿는다. 가는 거야. 가, 가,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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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어, 안 돼, 안 돼. 가지 마봐, 가지 마봐. 잠깐 가지 마봐. 잠깐 가지 마봐. 잠깐 가지, 가지 마봐, 가지 마, 가지 마봐. 어, 오, 나이스! 돌려 보내줬어. 오, 나이스! 오케이, 나이스! <laughs> 오, 나이스, 나이스! 오, 무슨 일이야? 너, 너 인맥 있었구나. 야, 너 백 있는 아이였구나. <laughs> 야, 너 백 있는 애였구나. 와, 아. <laughs> 어, 너 백 있는 애였어. 와, 나이스. 어, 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이스. 자, 이제 중앙에서 힘을 받아야 돼, 우리. 알지? 네 친구들을 믿어. 여기서 한번 힘을 받아. 힘을 받고 올라가면 돼. 자, 여기서 힘을 한번 준에게 받아. 그렇지. 그렇지. 아주 좋지, 아주 좋지. 한 번 더 받아주고. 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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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힘을 받으라고, 이 자식아! 아니, 힘을 받으라고, 힘을. 아니, 니 가지 말고! 힘을 받으라고, 이 자식아! 아, 아니, 진짜. 아, 아, 안 된다고. 아, 힘을 받으라고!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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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받으라고. 아니, 이거 아니잖아.
아니라고, 이거 아니라고. 아니라고. 아, 아, 말투. 아! 그래, 새로운 돌로 가자. 저놈 좀 마음에 안 들었어. 새로운 돌로 가는 게 맞아. 저놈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. 말을 안 들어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새로운 돌, 오히려 좋아. 얘는 말을 잘 들을 수 있을지도 몰라. 좋아, 좋아. 자, 안녕. 나와 함께 해주겠니? 처음 보지? 괜찮아, 겁먹지 마. 그렇게 무서운 곳은 아니야. 내가 널 위해 이렇게 뒤에서 받쳐주고 있잖니?
Many unbearable hours later.
자, 이제 거기야. 한번 팅하고, 아, 아, 잠깐만. 한 번만 쉬자. 팅하고 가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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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자, 자, 좀 쉬어. 자, 좀만, 좀만, 좀만 침착하자. 좀만 침착하자, 제발. 조금만 침착하자. <laughs> 조금만. <laughs> 진짜 좀만. 집중력 좀만. 알겠지? 난 널 믿어. 집중력을 좀만, 좀만 이제 더하면 돼. 근데 일로 가는 게 맞나? 아, 저 안에 절로 가는 것도 오버한 것 같은데. 아, 아!
나이스죠? 아주 나이스죠? 너무 좋죠? 네, 이제 여기서 찬찬히, 찬찬히, 찬찬히. 괜찮아. 당황하지 마. 당황하지 마. 나이스. 나이스. 괜찮아요. 저 맞아도 되는데. 아니, 두 번은 안 되는데. 아! 아니요, 손님, 고객님! 고객님! <laughs> 가지 마요. <laughs> 아, 고객님! 안 돼, 고객님! 자, 새로운 고객님이 오셨어요. <laughs> 자, 새로운 고객님이 오셨어요. <laughs> 아, 할 수 있다. 자, 고객님 자세 잡아드릴게요. <laughs> 고객님, 제가 자세 잡아드릴게요. <laughs> 자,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이 친구들이 좀 까칠해요. 톡 하고 조금만 기다려. 톡 하고 갑니다. 갑니다. 가야 돼요. 지나가야 돼요. 그렇죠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나이스. 와, 너무 미쳤습니다. 고객님. 고객님. 이거예요. 이거. 이겁니다. 자. 자, 이제 톡하고 갑니다. 톡하고 갑니다. 갑니다. 지나가세요. 나이스! 고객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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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고객님! 고객님! 지나가봐! Nice! Nice! <laughs> Nice! 와! <laughs> 고객님! 고객님! Nice! Nice!
아싸! 우마이! <laughs> 감사합니다. 우마이! <laughs> 와, 고객님, 우리가 해냈어요. 우리가 해냈어. 고객님, 우리가 해냈다고. 들리세요, 고객님? 우리가 해냈어. 와, 와, 미쳤다. 이걸 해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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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객님, 고객님, 고객님. 어, 어. <laughs>